네, 안녕하세요. 전 서강대 사회학과에서 가르치고 있는 이철승이라고 합니다. 오랫동안 마무리하고 싶었던 이 시리즈인데요. 이 불평등 삼 부작으로 기획을 하고 시작을 했던 책들이고, 세 번째 책을 예, 마무리를 해서 좀 예, 시원섭섭한 생각이 드는데요. 예, 앞으로 더욱 새로운 주제와 토픽을 찾아서 계속 정진하겠습니다. 이 open exit는 다른 개념 하나를 전제를 해야 돼요. 소셜 케이지라는 개념의 개념을 이야기를 해야지 open ca-, open exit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소셜 케이지라는 거는 모든 사회에 존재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 사회에서 정주민들, 어떤 가족도, 가족이 그 사회 구조일 수도 있고 사회 제도일 수도 있고 기업이 사회 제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국가 전체일 수도 있는데, 이런 사회 조직이나 제도를 통해서 그 안에 정주민들을 머물도록 하는 유인기제이자 어쩔 때는 강압기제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모든 조직들은 이 유인기제나 강압기제가 없이는, 제가 말하는 소셜 케이지가 없이는 존속을 할 수가 없는데, 이제 어떤 사회에서는 이 소셜 케이지가 너무 강하게, 강한 기제가 발달을 하고, 어떤 사회에서는 굉장히 오픈된 약한 기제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저는 우리 사회에서 강하게 발달한 소셜 케이지로 인해서 우리 사회의 발전과 어, 발전이 앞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 이 open exit, 좀 더 열린 사회 제도와 체제를 만들어 보자는 의미에서 예, 지은 제목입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저의 언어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소셜 케이지에 굉장히 커다란 충격을 가지고 오는 이제 외부적인 압력이자, 이제 내부적으로는 이제 내부의 행위자들의 행동을 바꾸는 그런 굉장히 커다란 기술적 충격인데요. 저는 이 소셜 케이지의 대전제인 사회적 위계, 위계에서 이제 위에 사람, 위에 있는 리더들이나 이제 나이 먹은 세대들이 조금 더 이제 젊은 세대들을 리드하는 이런 우리 사회의 질서인 위계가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굉장히 커다란 도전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인공지능은 이제 굉장히 새로운 기술적 충격이기 때문에 젊은 세대들이 그 지식을 먼저 빠르게 습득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이 든 세대들은 이제 새로운 기술적 충격에서 조금 더 소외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젊은 세대와 나이 든 세대 사이에 굉장히 커다란 지식 격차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이로 인해서 나이 든 세대가 가지고 있는 이제 지위와 사회적 지위와 자산이 젊은 세대가 갖고 있지 못한 것들이죠. 이것과 젊은 세대들의 지식 사이에서 이제 충돌이 앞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출생을 제가 꼽고 있는데요. 저출생은 소셜 케이지의 재생산 이슈를 다룹니다. 그러니까 어느 사회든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이제 이들을 성장시켜가지고 이 사회가 재생산하고 존속할 수 있도록 유지를 하는 그런 기제들을 발달시키고 유지를 해야 하는데, 이제 우리 사회 같은 경우는 이제 저출생으로 인해서 그 기본적인 사회 재생산 메커니즘이 무너지고 있지요. 그래서 이 저출생 문제를 모두가 다 해결하기를 원하지만은 이제 잘 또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이 저출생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한 끝에 제가 이제 전작 쌀 재난 국가에서부터 이야기해오던 벼농사 체제의 협업 구조를, 협업 구조를 이해해야지만 이 저출생 이슈를 이해할 수가 있다. 왜? 이 벼농사 체제의 협업 구조 안에서 여성들이 모성 페널티가 굉장히 커다란 이슈가 되고, 이로 인해서 여성들이 치러야 되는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것이 저출생 현상, 현상으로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할까? 이 고민을 한 끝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이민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민은 다른 사회를 엑싯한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앞서 이야기한 저출생 문제로 인한 노동력 부족 문제를 메꾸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기도 하고 그들이 우리의 더 높은 임금 구조를 보고 진입하는 측면 두 가지가 맞아 떨어지면서 생기는 이슈죠. 근데 이제 이 이민, 이민은 굉장히 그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주 노동자들을 사회 안에 그 포용하고 융화시키는 이런 제도들은 굉장히 더디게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정치적, 사회적 문제들이 무엇이 있을지를 고민하는 예, 그런 내용입니다. 예, 세 가지로 말씀을 주셨는데, 첫째는 관계로부터의 엑싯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절연, 결별 이런 표현을 쓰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간관계에서 엑싯할 수 있는지 여부, 이게 이제 한 가지 엑싯의 차원이자 기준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흔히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이제 다른 직장으로 옮기, 옮기는 이직이나 아니면은 직장으로부터 이탈, 그리고 그 창업이나 이런 것들도 다 엑싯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주거지를 바꾸는 거죠. 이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나라로 아예 이민을 떠난다든지, 또 심지어 이사도 일종의 자기가 있던 커뮤니티에서 다른 커뮤니티로 이동을 하는 거니까 그것도 exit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차원의 엑싯이 있는데 이게 한꺼번에 다 같이 일어나기도 하고, 예를 들어 뭐 이민을 간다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다 같이 일어나는 거겠죠. 그리고 어쩔 때는 이제 다, 다른 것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채로 하나만 예, exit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요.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번도 탈출을 꿈꿔본 적이 없다고? 그렇다면 이 책은 당신을 위한 책이 아니다. 당신은 이 체제의 승리자이거나 체제의 운영자일 가능성이 높다. 나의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탈출을 꿈꿔보았지만 그럴 용기가 없어 이렇게 살고 있다고? 탈출을 시도해보았지만 성공하지 못했다고? 언젠가는 탈출을 감행할 것이라고? 그렇다면 당신은 이제 나와 탈출과 순응 그리고 적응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준비가 된 것이다. 당신은 이 체제의 부적응자이거나 마지못해 순응하는 자일 가능성이 크므로 나는 당신에게 어떻게 탈출에 성공할 수 있을지를 이야기하지는 않을 것이다. 대신 왜 우리가 탈출을 꿈꾸는지, 왜 꿈꾸면서 이 체제에 그대로 머무는지, 이 모순과 불일치의 원인과 결과는 무엇인지를 이야기할 것이다. 이 부분이 갖는 의미라면은 그 독자들과 엑싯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공감을 저희 아버님 그 케이스를 통해서 아버님의 삶과 이제 저와 제 동료들, 제 친구들, 주변 사람들의 삶을 통해 가지고 이 엑싯이 왜 필요하고 왜 우리가 엑싯이나 탈출이죠. 탈출이나 이탈을 꿈꾸는지를 좀 공감을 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좀 울림이 이만큼이라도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직장이나 아니면 조직에서 오래 붙어 있기를 원하잖아요. 안정적으로 오래 붙어 있는 게 또 우리 모두의 바람인데, 근데 반드시 우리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한 직장에 오래 반드시 영원히 평생 그 직장에만 머물 수 없을 경우도 많아요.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개인적인 결정을 하고 엑싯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엑싯을 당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제 다른 직장을 찾거나 아니면 다른 삶의 대안을 찾는 노력을 끊임없이 기울일 수밖에 없는 게 우리의 근대 자본주의에서의 삶인데, 이런 삶에서 그 exit과 그리고 다시 재진입의 과정에서 겪는 인간의 고통과, 물론 고통만 있는 게 아니라 기대도 있고 꿈도 있고 그렇죠. 예, 여러 가지가 다 여기 섞여 있는 것인데, 이 과정이 좀 더 좀 더 부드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 사회가 좋은 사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exit 옵션이 많고 내가 꼭 이 직장이 아니고 꼭 이 삶이 아니어도 다른 대안적인 삶을 상상하고 그, 그것을 실행에 옮길 때 그 코스트가, 그 비용이 낮은 사회. 그게 저는 이제 앞으로 우리 사회가 지향해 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꼭 개인, 개인에게 맡겨진 사회가 아니라 이 과정을 제도를 통해서 정책을 통해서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사회를 같이 고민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가제를 논문이란 무엇인가라는 굉장히 딱딱하고 재미없는 주제로 무엇인가 이게 유행이어가지고 저도 갖다 붙였는데, 근데 이제 논문이란 무엇인가가 이제 논문을 어떻게 쓰는가라는 글쓰기에 대한 책이라기보다는 그 논문이라는 거를 쓰는 행위를 주업으로 하는 존재이잖아요. 이제 제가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다라는 이 직업 자체가 논문을 통해서 논문의 의미를 곱씹으면서 대학이라는 것이 이 사회에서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특히 이제 인문사회과학이 이 대학 체제와 그리고 이 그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곱씹어 보고 앞으로 이 대학이라는 제도와 체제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고민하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불평등의 세대부터 예, 불, 불평등의 기원이라고 처음에 지었다가 지금 쌀재난 국가로 나왔고, 불평등의 미래라고 썼다가 오픈 엑시트로 나온 세 개의 불평등 시리즈를 제가 마무리를 했는데, 당연히 불평등이란 인류 사회에서 항상 존재해 왔고 없어지기 쉽지 않은 그런 주제이지요. 근데 이제 인류는 계속해서 이 불평등을 그때그때 시대와 상황에 맞게 새롭게 극복을 하려고 부단히 애를 쓰면서 집합적인 개인적인 노력을 기울이면서 진화를 해온 그런 종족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이제 이 불평등에 대한 고민은 이 책 세 권으로 끝날 수 없는 그런 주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쓰고 있는 한은 학문적인 연구를 하고 있는 동안에는 계속 천착할 이슈이고, 예, 여러분들의 예, 지도와 편달과 비판을 예, 열심히 새기면서 앞으로도 새로운 책을 계속 쓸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만입니다.